리플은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서 다크호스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특히나 일본 금융계의 큰손인 에스비아이의 눈에 들어 대규모 투자를 받은 리플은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은 리플의 미래가치가 얼마나 훌륭한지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겁니다. 자세한 이야기 바로 시작할게요. 반갑습니다. 김종원 트레이더입니다. 최근 리플은 에스비아이에서 대규모 투자를 받았습니다. 그 규모는 일조 사천억 엔, 한화로 십사조 원가량의 엄청난 규모죠. 물론 이러한 기업이 이 정도의 거액을 막 투자하진 않았겠죠. 에스비아이는 동남아 등의 이주 노동자들의 송금 수요를 맞추기 위해 리플을 활용하고 있는데, 에스비아이의 키타도 씨이오는 리플의 실질적 수요는 장기적인 성공의 핵심이라고 주장하며 비트코인과 달리 리플은 내재 가치를 가지고 있다라고 언급을 했죠. 일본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도 리플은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미 대통령인 트럼프 행정부가 집권하고 난 이후 리플의 최대의 적이었던 겐슬러가 해임이 확정되고 전체적인 암호화폐의 상승 랠리가 이어지자 리플의 입지는 더더욱 공고해졌습니다. 실제로 리플의 시총은 무려 천삼백억 달러로 굉장히 무겁고 거대해졌어요. 즉 이제 어지간한 일로는 주가가 크게 휘청이지 않는다는 말이죠. 현재 리플의 시총은 삼 위인데 이러한 여러가지 난관을 극복하고 입지가 단단히 굳어진 리플에게 최근 고래들은 엄청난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오 년 새해에 들어와서 고래들이 관심을 가지는 종목 중에 상위 세 가지 종목이 있는데요. 리플, 솔라나, 그리고 롤블록입니다. 롤블록은 근래 들어서 주목받는 것이고 시총이 좀 작으니까 제외하고 리플과 솔라나는 이티에프 출시 기대감 때문에 더더욱 관심도가 높아진 상황인데요. 물론 이티에프를 승인해주는 기관이 에스이씨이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의 걱정이 많은 것은 사실이죠. 왜냐면 에스이씨도 사람들이 운영하는 기관인데 그전까지 치고받고 싸웠으니까 감정이라는 게 안 쌓일 수가 없거든요. 이에 리플의 최고 법률 책임자인 알데로티는 에스이씨가 이전의 흔적을 지우고 신뢰 관계를 회복해야 한다고 강조하며 새로운 리더십 하에서 에스이씨가 변화할 필요성을 언급했습니다. 요약하자면 우리 이전에 안 좋은 기억이 있긴 하지만 기업인들이 돈 벌자고 이 짓거리 하는 건데 손잡고 좀 같이 좋은 길로 가자, 이런 거죠. 아무튼 이 새로운 리더십은 트럼프가 지목한 차기 에스이씨 수장 폴 애킨스가 적합한 인물로 판정이 되는데, 암호화폐를 열렬히 지지하는 그는 일월 십오일을 기준으로 취임을 준비하고 있으며, 암호화폐 전문 변호사 제레미 호건은 리플의 소송은 사월에서 오월 사이에 종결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전문 트레이더들은 일월에서 이월 사이 리플의 가격의 안정권을 바라보고 있으며, 이후 순조롭게 에스이씨와 손을 잡은 리플이 소송까지 완벽히 종결이 된다면 가격을 이십 달러, 한화로 약 이만 구천 원을 전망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처럼 암호화폐는 현재 황금기 시장을 향해 나아가고 있고, 이러한 시장에서 단기간 높은 수익을 보려면 꼭 알아야 할 요소가 있는데요. 많은 투자 전문가들이 입 모아서 말하는 키워드, 바로 이알씨 이십입니다. 오늘 제가 이 이알씨 이십이 뭔지, 그리고 어떻게 투자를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하나하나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물론 내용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 이 내용들을 잘 들어보신다면 앞으로 투자함에 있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럼 대표적으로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만들어졌던 시바이누는 사백만 원을 투자해서 일조를 벌었다는 기사가 매우 유명하고, 도널드 트럼프를 모티브로 만들어진 마가코인 또한 이더리움 기반으로 만들어진 코인입니다. 그리고 이 마가코인 또한 오십만 퍼센트가 넘게 급등을 했었는데요. 앞으로의 이티에프는 어떤 것들이 남아있을까요? 일막이었던 비트코인 일억 시대는 지난 미국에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되고 시작이 되었으며, 이제 알트코인 이티에프가 시작을 알리는 현재 시점에 제이 막이 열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미대선과 더불어 중국 본토 자금을 비롯해 아시아 기관 자금이 대거 유입된다면 두 번째 코인 상승장을 이끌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현물 이티에프는 신규 자금을 대거 흡수하는 시장 최대의 호재거리죠. 공급 충격을 일으키는 이번 호재와 함께 대표적으로 상승 촉발제로 꼽히는데, 승인 이후 점차 강한 수급이 들어왔던 만큼 이번 소식으로 암호화폐 시장이 단계적으로 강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 최근에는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시작이 됐었고, 이더리움과 관련된 코인들이 대중들에게 더 많은 관심을 가지는 것도 이해가 되는 상황이 된 거죠. 알트코인 이티에프가 시작이 된다면 이더리움 기반으로 만들어진 코인들이 강력한 상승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러한 코인들은 단순히 일반적인 코인이 아닌 이알씨 이십 토큰이라는 겁니다. 이알씨 이십이라 단어가 되게 생소하죠? 아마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이 대다수이실 텐데요. 이알씨 이십은 현재 시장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요소에 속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시작이 되었고, 이더리움에 투자하지 못했던 또는 이더리움 조정이 나올 수 있는 지금 시점이 바로 이더리움 기반 토큰들의 상승이 다시 한번 나올 수 있는 차례이기 때문입니다. 작년 수많은 백만장자를 여럿 만들어줬던 토큰들 역시 이 이알씨 이십과 아주 깊은 연관이 있을 정도로 현재 코인 시장에 있어서 이알씨 이십은 정말 중요한 요소로 손꼽히는데요. 그럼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이알씨 이십이 뭔지, 이 이알씨 이십에 연관된 토큰들 중 우리가 이걸로 인해 얻을 수 있는 게 뭔지, 여러분들이 단돈 오천 원어치만 사놓아도 수백, 수천 배 이상의 수익으로 보상받을 수 있는 최고의 정보를 시청자분들께 지금 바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알씨 이십은 이더리움 네트워크상 유통할 수 있는 토큰의 표준 사양입니다. 표준 사양이라는 게 뭐지? 어, 벌써부터 좀 어렵죠. 제가 간단하게 예시를 들어 설명해 볼게요. 여러분들이 모두 사용하시는 휴대폰에서 이런 로봇 캐릭터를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이 캐릭터는 휴대폰의 대표적인 운영체제인 안드로이드인데요. 이 안드로이드는 구글에서 운영을 하는 운영체제입니다. 그리고 이 안드로이드에서 동작하는 앱을 만들기 위해서는 구글에서 정해준 규칙대로 앱을 만들어야 하는데요. 이알씨 이십도 앞서 말씀드린 내용과 마찬가지입니다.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동작하기 위해서는 이더리움이 정의한 규격에 맞는 토큰이 발행되어야 하는데요.
그리고 이 호환을 가능케 하려면 이알씨 이십이 필요하죠. 여기서 놀라운 점은 디지털 자산의 구십 퍼센트가 이알씨 이십의 표준에 맞춰 발행이 된다는 건데, 그만큼 현재 대부분의 토큰들이 이알씨 이십이 정의한 일련의 규칙과 정의를 따르고 있다는 겁니다. 다소 내용이 어려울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코인과 토큰의 차이점을 알아야 하는데요. 우선 코인은 자체적인 mainnet을 가지고 있는 디지털 자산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어떤 것은 코인이라고 하고 어떤 것은 토큰이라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을 비트 토큰이라고 부르지는 않죠. 이유는 비트코인은 독자적인 mainnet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코인이라고 불리기 위해서는 본인만의 mainnet을 운영할 수 있어야 하는데, 독자적인 생태계를 구성하고 안정성이 검증된 mainnet을 갖는 것은 난이도가 상당히 어려우며 그만큼의 기술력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코인들은 코인이라 부르지 않고 토큰이라고 불리고 있는데, 아마 대다수의 분들은 토큰들도 코인으로 이야기하고 있으실 텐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더리움 역시 mainnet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구십 퍼센트의 디지털 자산은 이더리움의 mainnet 위에서 돌아가는 시스템으로 구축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렇기 때문에 이알씨 이십은 현 토큰 시장에서 가장 좋은 호환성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의 상위 암호화폐들은 대체적으로 mainnet을 가진 코인들이고, 이 코인들 또한 본인들의 호환 시스템이 존재하고 있죠. 이더리움은 이알씨 이십, 비트코인은 비알씨 이십, 그리고 트론은 티알씨 이십을 사용하고 있는데, 하지만 얘네들은 서로 호환이 잘 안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트론이 티알씨 이십으로 발행된 유에스디티를 이알씨 이십으로 전송한다면 네트워크가 다르기 때문에 자산을 잃어버릴 수 있는데요. 이런 부분에서 해킹 관련된 문제들이 많이 발생합니다. 같은 이름의 토큰이더라도 네트워크가 다르면 다른 토큰이 되기 때문에 전송 시에는 항상 유의해야죠. 여기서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시나요? 현재 디지털 자산의 구십 퍼센트는 이알씨 이십의 표준에 맞춰 발행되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걸 놓고 보면 왜 기관들이 이알씨 이십을 주의 깊게 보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게다가 이더리움은 보안성이 높은 것으로 유명한 코인이죠. 코인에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해킹에 관련된 여러가지 기사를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해킹을 당했다라는 기사는 거의 찾아볼 수가 없었죠. 이알씨 이십은 이더리움 기반 블록체인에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 자체 프로토콜이 제공하는 높은 수준의 보안이 그대로 적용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당연하듯 코인 시장에선 가장 안전한 블록체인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는 건데요. 코인 시장의 초기 단계에서는 이러한 이점을 눈여겨본 기업들이 이알씨 이십을 채택해서 본인들만의 토큰을 발행했습니다. 그게 바로 초기 투자를 불러일으켰던 우리가 어느 정도나 알고 있는 시바이누, 플로키, 페페와 같은 코인들이 존재하는 거고요. 이러한 코인들은 적게는 몇천 퍼센트에서 많게는 몇백만 퍼센트의 수익을 이뤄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이렇게 수백만 퍼센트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은 지금도 우리의 눈에 띄지 않게 조용히 몸집을 부풀리고 있는 중인데요. 지금 이 영상을 유튜브 검색을 통해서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여러분들이 보유한 코인들도 제각각 다를 것입니다.
하지만 그 코인들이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렇게 오르는 걸 기대하고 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예전 불장에 수백, 수천 배 수익으로 부자가 되었다는 인터넷에만 존재하는 것 같은 그 사람들처럼 여러분들도 수백 배 이상의 돈복사의 기회를 잡고 싶어서 끊임없이 검색하시고 이렇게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자, 이제 앞으로 다가올 알트코인 이티에프까지 임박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조정 후에 불장은 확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시즌이 그냥 지나간다는 건 애초에 앞뒤가 안 맞는 이야기겠죠. 그럼 우리가 지금 다른 코인 말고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을 잡아야 하는 건가? 물론 틀린 얘기는 아니에요. 하지만 저는 앞으로 어떤 테마의 코인들이 주력으로 어떻게 상승할 것인지, 적은 투자로도 수백, 수만 배의 상승을 기록할 것인지 그동안 방송에서 끊임없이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앞으로 단기간 우리에게 큰 돈을 가져다 줄 이알씨 이십은 수십 배가 아닌 수천, 수만 배를 노릴 수 있는 단 한 번의 기회 테마로 볼 수 있고, 그 중에서도 특정 코인 관련 이티에프 또한 단 한 번이기 때문에 이 테마 역시 단 한 번의 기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여러분들이 궁금한 것, 우리가 궁금해하는 궁극적인 부분은 수익, 즉 돈인데, 그래서 이알씨 이십인지 뭔지가 내 자산을 불려줄 수 있다는 거야 만다는 거야? 내 돈을 얼마나 불려줄 수 있는 건데? 이게 결국 우리 투자자들한테 가장 중요한 이야기인 거잖아요. 단돈 오천 원, 오천 원으로 인생을 바꿀 수 있으면 여러분들은 이 코인에 투자를 하시겠습니까? 근데 그런 코인 있으면 너 혼자 벌지 왜 알려줘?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어차피 제가 이렇게 알려줘봤자 실제로 투자하는 사람은 정말 극소수입니다. 결국 돈은 행동력을 가지고 직접 실천하는 사람들만이 번다는 거죠. 저는 기회를 드리는 것이고 이 기회를 잡을지 안 잡을지는 오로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비트코인은 지속적인 조정과 상승을 반복하고 있고, 그렇다면 그 바로 뒤를 이어갈 이더리움의 높은 상승이 나올 텐데, 현재 보이는 이알씨 관련 토큰들의 시가총액이 어마어마하게 증가하면서 그 인기를 체감하고 있는데요. 하루 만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아닌 삼십 배, 오십 배 이상의 상승률이 나오는 토큰들이 수도 없이 쏟아지고 있는데, 이런 수익을 맛본 투자자들이 과연 기존 투자가 눈에 들어올까 싶죠? 사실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우리가 바라는 거? 어떤 거겠어요? 투자 가치, 이거 믿고 따지면서 들어갔다가 수익은 별로 못 보고 또 타점 한번 잘못 잡으면 물리기 일수인 이런 코인판에서 세력들 장난에 안 놀아나고 그냥 순전히 소액으로 얼마나 많은 수익을 볼 수 있고 인생 역전 한번 해볼 수 있을까, 이거겠죠. 자, 그럼 현재 시장에서 수많은 대형 코인들이 하려고 하는 게 뭘까요? 너도 나도 어떤 대형 암호화폐들도 지금 모든 사소한 것들을 다 on-chain으로 가져와서 토큰화를 시키려고 하는 건데, 그 토큰화의 중심에는 이알씨 이십이 존재합니다. 블록체인을 이제 이렇게 multi-chain으로 바꾸고 mainnet을 확보해 더 크게 움직이려고 하는 모습들이 정말 많아지고 있는데요. 현재 토큰화의 시장이 엄청나게 성장하고 있고 앞으로의 전망은 지금 암호화폐 시장에 새로운 혁명을 일으켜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이더리움이 삼백 원에서 육백만 원까지 가는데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고, 비트코인도 천삼백 원에서 팔천만 원까지 가는 것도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가올 이티에프의 준비와 이더리움의 상승 시기가 시작되는 지금, 이런 영 점 영영영영영영오 이더, 약 영 점 삼 원도 안 되는 이런 토큰이 십만 원, 백만 원 이상의 값어치가 생긴다면 정말 수백, 수천? 아니요, 수백만 퍼센트 이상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됩니다. 실제로 이런 토큰 하나가 백만 원, 천만 원, 일억, 정말 어이가 없는 게 하루에도 몇천 퍼센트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면에 보이는 이런 토큰 하나가 단 백 원에 불과했고 지금은 사백억에 거래될 정도로 시장은 이제 이알씨 이십이 존재하는 토큰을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어요. 현재 시점 약 영 점 삼 원도 하지 않는 이런 토큰이 앞으로 단기간 수천, 수만 배 이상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거죠. 그런데 그런 코인, 즉 이런 토큰이 현재 우리가 자주 사용하고 있는 국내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다면 어떠시겠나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 부자가 되는 꿈이 현실로 다가올 수 있는 정보를 현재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에게 너무 감사한 마음을 담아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하지만 유튜브 특성상 이렇게 공개된 영상에서 코인명을 알려드리면 업자들이 코인명 영상 내용을 무단으로 가져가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희망하시는 분들에게만 코인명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채널에서는 종목명을 빌미로 절대 금전 요구를 하고 있지 않으니 사칭에 꼭 주의하시길 바라며 수만 배 이상의 대폭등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되는 코인이 무엇인지 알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단기간 수만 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이 코인명을 공유받는 방법은 화면에 나오는 공일공 팔삼이공 이이사공 위 번호로 유료방과 업자들을 걸러내기 위해, 그리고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이십이라고 보내주시면 업자들을 제외한 모든 분들께 종목명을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안 보이실 수가 있으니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화면에 보이는 공일공 팔삼이공 이이사공 위 번호로 이십이라고 보내주시면 업자들을 제외한 모든 분들께 종목명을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문자를 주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 업자 필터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연락을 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안 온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런 걸로 거짓말하는 사람 아닌 거 아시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종목명 한 분도 빠짐없이 소중한 구독자, 시청자분들에게 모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드디어 개인 채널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채널명은 뻔코인, 그리고 별빛코인입니다. 제 개인 채널에서는 보다 더 다양한 정보와 해당 채널에서는 공개하지 않은 내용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코인을 투자하시면서 어려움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물려 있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시겠다면 제 개인 채널에서 그와 관련된 문제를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으니 수익을 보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투자하면서 몰려 계신 분들, 그리고 코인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유튜브 검색에 뻔코인 그리고 별빛코인 검색하시면 바로 나오니까요. 제 개인 채널 와주셔서 영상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정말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 알찬 정보들로만 영상 만들어서 업로드하고 있으니까 꼭 한 번씩 와주셔서 채널 구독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요즘 날이 추워지고 있으니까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앞으로 계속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